네, 존경하는 삼백만 인류 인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도국제도시의 이강구 의원입니다. 먼저 시정 질문의 기회를 주신 허식 의장님, 그리고 박종혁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삼십오만 학생 성공시대를 위해 애쓰고 계시는 우리 도성환 교육감님과 교육청 공직자 여러분께도 고개 숙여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시정 질문을 통해 대한민국 제이의 도시를 향해 질주하는 삼백만 인천 시민의 염원인 인천의 첫 예술중학교 설립과 고등학교 부족으로 교육 서비스를 침해받고 있는 이십만 송도국제도시 주민 및 학생들의 바람인 고교 건립과 관련해 발언 및 질의코자 합니다. 첫 번째, 인천예술중학교 설립 추진과 관련한 사항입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시교육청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삼월 개교를 목표로 국립예술특성화중학교인 인천예술중학교 설립을 추진 중이다라고 언론을 통해 발표한 사실이 있었습니다. 당시 인천예술중은 인천 연수구 송도동 삼백십삼의 일 번지 오 개 학급 규모로 설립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열다섯 개 학급까지 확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러한 계획 발표는 예술 지망생들과 학부모들에게 큰 희소식이었습니다. 국제도시 송도, 그것도 교육특구에 들어선다는 교육 환경에 대한 기대감에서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칠 년이 지난 지금 이천이십이 년 현재 상황은 어떠합니까? 발표 이후로 어떤 사유인지 사라져버린 예술중학교 설립, 단 한 걸음도 나아가지 못하고 예술학교 부지마저 일반 학교로 변경하는 후퇴성 예술정책에 예술인들은 분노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술 지망생 및 인재들은 사설학원을 전전하고 긴 시간 타 지역으로 통학하는 불편을 겪는 등 방치되어 왔습니다. 현재 음악, 미술, 무용, 예술 영역에서 영재성이 있는 초등학생을 교육하는 인천영재예술교육원 학생 지원자는 정원 칠십오 명에 칠 점 팔 배가 넘는 오백오십육 명에 달하는 데다가 예술 동아리를 운영하는 초등학교가 오십 개교, 학생으로만 일만 오천여 명, 인천 지역의 예술희망 학생 수요가 급격히 높아지는 등 예술중이, 예술중의 설립이 시급한데도 우리 인천교육청은 예술 공교육 제공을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를 통해 인천 시민은 당선된 현 우리 도성훈 교육감님을 비롯해 모든 후보들에게 예술중학교 설립을 요청했고, 모든 후보들께서는 공약으로 화답할 정도로 필요성은 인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전국적으로 예술중학교는 서울, 경기 다섯 개소, 호남 지역 네 개소, 영남 지역 두 개소가 있습니다. 삼백만 도시 인천에 현재 예술중점중학교가 단 하나 존재합니다. 그것도 달랑 음악 분야 한 학년당 두 학급 오십사 명, 매년 오십사 명만 인천의 예술중점학교 음악 분야에 한해서만 입학한다는 말입니다. 참으로 아이들에게 미안한 일입니다. 인천 예술 인재들에게 현 인천 예술 공교육 제공은 시급하다 못해 절실하다는 표현이 맞습니다. 다양성을 추구하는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 예술 공교육 제공은 우리 어른들의 책임입니다. 인천예술중학교 설립은 지역 예술인재 조기 발굴 및 양성, 그리고 인천예술고와 연계한 체계적인 예술교육 실현, 공교육을 통한 예술교육 만족도 향상 및 사교육비 절감, 문화예술 인프라와 연계한 지역 문화발전, 그리고 지역 예술인재 타 지역 유출을 방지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첫 번째 우리 교육감님께 묻겠습니다. 교육감께서는 현재 인천 유일의 음악중점학교 한 학년당 두 개 학급 오십사 명 운영 중인 것으로 인천 예술인재교육이 충분하다고 판단되는지, 아니면 삼백만 인천 시민의 염원과 예술인재들의 교육 요람이 될 인천예술중학교 설립에 대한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송도 지역 내 고등학교 건립과 관련한 사항입니다. 화면 띄워주시겠어요? 예, 현대 국제도시 송도 내 중고등학교 및 학생 수 현황입니다. 고등학교 여섯 개 교에 사천삼십칠 명, 그거에 대비해서 중학교 수는 칠천육백십 명, 전국에서 입학하는 인천과학예술영재학교 이백삼십구 명을 제외하면 삼천칠백구십팔 명, 중학생 수가 고등학생 대비 두 배가 넘습니다. 송도국제도시는 이천십오 년 동구에서 이전한 박문여자고등학교, 그리고 같은 해 개교한 포스코 고등학교 이후 칠 년간 고등학교 건립이 전무한 상황입니다. 인구의 증가는 또 어떻습니까? 이천십오 년 초 팔만 오천 명이던 송도 인구는 현재 십구만 삼천 명에 이릅니다. 송도의 남고 일 개교, 여고 일 개교가 시급하게 필요한 상황이 됩니다. 내년에 입주 계획 인구 일만 오천 명, 오 년 내 입주 계획 인구 육만 명, 입주 연령층이 삼십 대에서 오십 대가 주를 이루는 송도인이 학교가 얼마나 부족한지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한 상황임에도 최근 칠월 있었던 교육부 중투심에 우리 송도 청담 일고가 탈락했습니다. 칠월 중투심의 결과가 중요했던 것은 중투심이 통과해야 도성환 교육감의 공약이었던 이천이십육 년 송도 내 고등학교 개고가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시월 마지막 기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기회마저 날린다면 이천이십육 년 송도 내 고등학교 개교 약속은 사실상 무산되는 상황입니다. 우리 시민들은 불안합니다. 지난 칠월 교육부 중투심에서 탈락했던 주요 사유가 이천이십일 년 중투심에서 지적한 학군 조정 미이행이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시월에 열리는 공투심에서 가칭 해양 삼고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칠월의 중투심과 다른 것은 공투심이라는 것밖에 없습니다. 해양 삼 고 또한 같은 내용으로 탈락해야 되겠습니까? 공투심 통과를 위한 교육청의 특단의 조치를 요구합니다. 네, 이미지를 한번 보시죠. 학교 건립 승인은 아니지만 올 삼월 인천시의 검단에 위치한 인천도서관 건립 사업에 관해서 행안부의 조건부 승인을 받은 사례가 있어 교육청에 특별히 제안하는 것입니다. 정식 승인이 가장 바람직하겠지만 진행하고 있는 학군 조정 용역의 결과가 공투심의 중요한 결정 요인이라고 본다면 공투심까지 남은 시간 동안 최종 결과에 준하는 중간 보고 결과를 만들어 주십시오. 어떻게든 용역의 중간 결과라도 인용해서 조건부 승인이라도 받아내달라는 말씀입니다. 교육청은 이번 공투심에 사활을 걸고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통과해도 앞으로 사 년, 이천십오 년 개교 이후 십일 년 만에 고등학교가 개교하는 것입니다. 다음 표를 보겠습니다. 인천의 고등학교들의 학생수 이천십칠 년과 이천이십이 년 대비표입니다. 감소수 그리고 감소 비율로 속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천 신도심을 제외한 원도심에 위치한 학교들의 공통 현상입니다. 인천교육청은 고교 문제에서만큼은 신규 건립과 함께 원도심 학교 이전 및 통폐합에 관한 노력도 기울여야 합니다. 얼마 전 뉴스 보도에 의하면 서울의 일반고가 폐교된다는 소식을 우리 교육감님께서도 들었을 것입니다. 지방에서 폐교 소식은 흔하게 들려오지만 대한민국, 그것도 서울에서 고교가 폐교라니요. 우리 인천도 이제 남의 일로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출산율 저하에서 비롯된 학령 인구 감소로 어떤 지역은 폐교를 고민하고 또한 신도시들은 학교 부족으로 피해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본 의원은 지난해 교육감께서 모 고등학교 이전 발표에 크게 환영했던 한 사람 중, 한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고교 신설이 어려운 지역의 학교 문제를 해소하고 학생의 급격한 감소로 폐교 위기에 놓인 학교도 구제하는 해결 방안이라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후에 어찌되었건 결과적으로 무산된 점은 학교를 기다렸던 지역 주민들에게는 큰 실망감을, 그리고 명성을 되찾고자 했던 학교 측엔 하탈, 허탈감을 안긴 결정이었다 말하고 싶습니다.
교육감님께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교육감님께서는 송도국제도시고등학교 이천이십육 년 개교 공약 이행을 위해 이번 시월 공동투자 심사 시 가칭 해양 삼 구 통과를 위해서 지난 칠월 중투심과 달리 어떤 묘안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혹여라도 공투심에 탈락될 경우 빠르게 진행이 가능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원도심 사립고등학교 신도심 학교의 이전에 대한 구상은 가지고 있는지 답변을 요구하면서 이상으로 시정 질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